안녕하세요. 오늘은 황제전갈 유채 핸들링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평소에는 이렇게 전갈을 핸들링, 그러니까 맨손 핸들링을 하진 않는데요. 오늘은 개인적으로 기분이 좀 다운된 일이 있어서 기분 전환 겸 맨손 핸들링을 해보고 있어요. 황제전갈은 아무래도 습게다 보니까 독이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다른 전갈들은 장갑을 껴도 웬만하면 핸들링을 안 하는데요. 황제전갈은 이렇게 맨손으로 핸들링을 오늘 해보고 있습니다. 걷는 느낌은 얘가 아직 작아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전갈들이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에 비해서 별로 따갑진 않아요. 사실 진짜 그냥 따가운 느낌이 없어요. 네. 습계종들이 보통 건개에 비해서 먹성도 떨어지고 관찰도 쉽진 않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독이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끔 핸들링을 할 수 있다는 게 습계 전갈의 장점이 아닐까 해요. 물론 핸들링을 하느냐 마느냐는 사육자의 마음이긴 하겠지만요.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